안녕하세요, HinPalGum입니다. 제가 선플레이어로 시작을 하게 됐고, 지금 공통귀족으로 녹색, 빨간색이 공통귀족이고, 근데 지금 판에 깔린 거는 삼 세대는 별로 효율적인 카드가 별로 없고, 지금 파란색이 좀 보여서 판옥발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초반에 굳이 이거를 킵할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선이기 때문에 보석을 일단 좀 모아주면서 시작을 해볼게요. 제가 이거를 먹으면은 이제 상대방이 먼저 보석을 먹기 때문에 약간 주도권이 뺏기거든요. 여기서 검파를 한 번 더 먹어주고, 여기서 검파 흰을 먹으면 상대방이 흰파검을 한 번 더 먹으면은 이제 제가 그 다음에 보석을 먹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른 보석을 하나 더, 더 먹어주고요. 그러니까 흰파검, 흰파검을 먹으면 녹색, 빨간색 사사 이렇게 남는데, 이렇게 되면은 이 게임에서는 같은 보석을 두 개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가장 효율 좋은 카드 하나 가지고 올게요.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이거랑 이거를 먹을 수 있는데, 파란색 두 개 먹는다고 지금 삼 세대에 파칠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이거를 못 먹게 최대한 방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거를 먹는 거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, 네, 이거를 먹어줄게요. 효율이 안 좋은 카드긴 한데 상대방 킵코인 두 개를 쓸 수밖에 없죠, 이렇게 되면은. 그 다음에 녹색이 나와서 상대방 이거 먹을 것 같죠? 녹색을 딱 떼놓고 온 거 보니까 요걸 먹어주고, 상대방이 검은색 사이를 내려준다면은 파란색을 가지고 올 거고요. 그렇지 않으면은 뭐 녹색부터 내려야죠. 흰 팥발 이렇게 가지고 간 다음에 음, 사이를 내렸으니까 파란색, 검은색, 파란색을 챙긴 다음에 요거부터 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판옥발 먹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드가 좀 탐나죠. 이 카드 먹으면 파녹발, 녹발검을 둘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네, 파란색 먹어주고 녹육을 가져가네요. 쉽지 않을 텐데. 그럼 저는 이거를 먹고 육삼삼을 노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파란색 두 개를 먹어서 이제 요거 다음에 할 게 없거든요, 상대방이. 일단 필요 없는 파란색 버려주고 녹색 먹고 흰색 먹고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고요. 음, 녹색을 챙기네요. 빨간색 좋죠? 요런 거는 먹어줄게요. 일단 귀족을 가기 위해서는 효율적으로 카드를 많이 쌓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빨간색도 먹네요. 이것도 먹어주고요. 흰색 좋아요. 이제 녹색 카드를 많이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음, 상대방은 뭐를 먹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럴 때 녹색을 잠깐 풀어줬다가 다시 먹는 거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얘도 있네요. 제가 먹을 수 있는 카드가. 녹색, 네, 빨록파 이렇게 먹어줄게요. 자, 이제부터는 어떤 카드가 뒤집어서 나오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지금 되게 유리한 상황은 맞고요. 제가 카드가 많다 보니까 이거 상당히 괜찮은 카드입니다. 요거는 킵을 해서 먹어줄게요. 저것도 좋아요. 근데 저거는 상대방이 먹겠네요. 저건 좀 아쉽네요. 근데 음, 저건 상대방이 가져가고 파란색 좋아요. 이렇게 되면은 제가 요거까지 먹으면은 판옥발 귀족이 거의 확실시가 되는 것 같고, 어, 이거는 이제 제가 판옥발 귀족만 가지고 오면은 거의 지지 않을 것 같고요. 아직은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서 흰색을 하나 먹어놓고요. 요런 걸 상대방이 먹을 수 있는데 요걸 먹었을 때 빨간색 카드가 하나 나와주면 좋겠네요. 역시나 먹고, 검정색은 좀 그렇고, 네, 빨간색 하나 먹어주고, 이거를 좀 뺏어줘야 될 것 같은데, HinPalGum, 아, 녹색은 이것도 있기 때문에 좀 빨간색을 하나 뺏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걸 먹고 이걸 먹고 이걸 먹으면은 판옥발이 완성이 되고, 아니면은 얘를 먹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는데, 얘를 먹으면은 코인 소모가 두 개인데 그 다음에 육삼삼을 먹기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건 배제를 하고요. 상대방도 파란색을 뱉은 걸 보니까 이걸 먹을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네, 녹색을 하나 먹어주고요. 상대방 보석이 풀이기 때문에 다음 턴에 녹발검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면은 판옥발 귀족은 제가 거의 먹은 것 같고요. 상대방이 지금 빨간색 두 개랑 녹색 하나를 먹을 시간이 없죠.
그 다음에 녹발검도 제가 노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지금 검정색 카드가 많이 있어서 녹발검도, 어, 여기, 여기도 검정색이 있죠? 음, 이거는 검정색을 하나 먹어주고 녹색 먹은 다음에 빨간색 먹으면 될 것 같고요. 여전히 지금 상대방이 판옥발 귀족을 먹을 시간은 없어 보여요. 여기서 녹색 먹어주고 어, 이걸 먹으면 육 점이고 구 점이고 그 다음에 이거 먹으면은 끝나죠, 점수가. 이걸 먹으면 십사 점이 되고 이거는 거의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상대방이 보석을 막 뺐더라도 제가 이제 계속 점수를 쳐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 녹발검 먹어주고요. 얘 먹은 다음에 둘 중에 하나 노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녹사빨사 귀족을 상대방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요. 여기서는 상대방이 먹을 수 있는 빨간색이 없기도 하지만 그냥 먹어줄게요. 어차피 여유가 있거든요. 판옥발을 확실하게 뺏어주고 다음 턴에 요거를 킵하면 끝나, 끝나죠. 음, 이렇게 되면은 빨간색 두 개 먹어주면은 두 개 이지선다가 걸리고요. 네, 저걸 뺏어간다고 해도 육삼삼을 먹어서 끝낼 수 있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십육 점이 됐고 상대방은 한 번에 구 점을 낼 방법은 없어요. 기껏해야 녹육 먹는 정도겠죠? 네, 이렇게 십육 대 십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네, 좀 애매한 판에서는 귀족을 같이 보면서 가는 게 훨씬 좋아요. 네, 저는 이 귀족으로 끝냈죠, 이번에는. 상대방은 십 점에 카드 열 장으로 게임 끝냈습니다. 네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